안녕하세요. 코난쌤TV 코난쌤입니다. 자, 오늘은 사회 16차시 우리나라와 가까운 나라들, 자, 교과서는 59쪽부터 할 거고요. 62쪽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를 준비하시고 화면을 보도록 할게요. 우리나라와 가까운 나라들에서 이웃나라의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을 알아봅시다 라고 했어요. 세계 지도를 보면 러시아, 중국, 일본, 대한민국 서로 우리나라는 중국, 일본, 러시아와 국경을 마주하고 있어요. 다양한 자료를 활용해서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을 알아봅시다. 바로 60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은 우리나라의 서쪽에 있어요. 영토가 넓고 지역마다 다양한 지형과 기후가 나타나죠. 서쪽에서 동쪽으로 갈수록 지형이 낮아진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중국, 이게 중국이에요. 중국 땅을 옆에서 본 모습이에요. 그랬을 때 서쪽에서 동쪽으로 갈수록 지형이 낮아진다. 우리 동서남북은 이렇게 그렸고 이쪽이 서죠. 서쪽에서 동쪽으로 갈수록 지형이 낮아진다. 이쪽으로 강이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서쪽은 높고요. 동쪽은 낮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는요, 우리나라는 반대예요. 서쪽은 낮고 동쪽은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물이 이쪽으로 흐르죠. 그래서 이 황해 쪽으로 물이 많이 모일 거예요. 세계의 지붕이라고 불리는 치짱 고원, 칭짱이라고 하는데 칭짱 고원에 대한 얘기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길 따라 칭짱 열차. 하늘길 따라서 칭짱 열차.
다음날 저는 고원의 관문인 칭하이성으로 날아가 성도인 시닝과 인근 작은 도시까지 둘러보기로 합니다. 한 듯한 느낌입니다. 노을빛 지질지대 위로 사방을 에워싼 오묘한 빛깔의 봉우리들이 눈을 뗄 수 없게 만듭니다. 거리를 걷다가 유독 시선을 끄는 건 히잡과 샤일라를 두른 여인들, 그리고 희고 납작한 모자를 쓴 남자들입니다.
자, 여기가 칭하이성이고요. 중국이지만 중국 같지 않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고원지대에 있어요. 높은 지역에 발달하는 기후, 우리 고산기후에 대해서 이야기를 같이 했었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은 지대에 있고요.
그중 수만 명의 후이족들이 지금껏 성도인 시닝에 남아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칭하이라고 합니다. 중국이지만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고 있습니다.
해발 5,000m를 넘는 5,013m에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칭창이라는 내용을 좀 봤고요. 상하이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은 인구 2,400만 명이 살아가는 중국 최대의 도시로 부상했습니다.
상하이 2,400만 명이 살고 있어요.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절반 정도가 상하이 한 곳에 모여 삽니다. 그러면 다시 교과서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61쪽, 이번에는 일본을 보도록 할게요. 일본은 4개의 큰 섬과 3,000개가 넘는 작은 섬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대부분이 산지고 화산이 많아서 지진이 자주 일어나죠. 또한 섬나라이기 때문에 습하고 비나 눈도 많이 내려요. 원료 수입과 제품 수출에 유리한 태평양 연안을 따라서 공업지역이 발달했습니다. 일본 지진이 발생한 후쿠시마현, 온천이 발달한 아소산, 도쿄를 중심으로 한 공업지역이 있습니다. 후쿠시마현.
2011년 3월 11일 거대한 재앙이 왔다. 지진이 불러온 거대한 물의 재앙. 그것은 자연의 재앙으로 끝날 수도 있었다. 쓰나미에 이어 발생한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 폭발 사고, 그리고 엄청난 양의 방사능 누출과 피폭.
자, 일본이 쓰나미가 일어나서, 쓰나미는 지진으로 인해서 아주 큰 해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 해일이 일본을 덮쳤어요. 어느 지역이냐면 이 태평양 부근에 있는 그 지역을 덮쳤습니다. 후쿠시마라는 지역을 덮쳤고, 그 지역에 원자력 발전소가 있었는데 그 원자력 발전소를 덮쳐버렸죠. 그래서 그 원자력 발전소는 아주 두꺼운 벽으로 그 원자력 내부에 있는 에너지들을 보관을 해놓는데 그 벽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내부에 있던 원자력이 누출이 되고요. 그걸 우리는 피폭이라고 합니다. 이 원자력은 위험한 게 뭐냐면, 원자력은 이 방사능, 원자력이라고 하는데 방사능은 사람 몸에 닿았을 때, 닿거나 했을 때 이게 계속해서 데미지를 가합니다. 그래서 한번 피폭이 되면 몇십 년 동안 계속해서 원자력의 피해를 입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후쿠시마라는 지역은 방사능이 유출돼서 사람이 살기 어려운 지역이 됐어요.
本当にあと紙一重で、原発から250キロの範囲から5000万人の人間が通りを含めて逃げ出さなきゃいけなくなるギリギリでした。
그림처럼 평화롭던 해안가 마을들은 쓰나미가 훑고 지나간 후 폐허로 변했다.
자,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게 2011년에 일어난 사건이고요. 이어서 볼게요. 아소산은 온천이 많이 발달을 했고, 그리고 이제 도쿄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공업 지역이 많이 발달해서 태평양 가까운 바다가 있는 태평양을 통해서 재료를 가져와서 공업 지역에서 이거를 가공을 해서 다시 수출하는 형태로 공업이 많이 발달한 나라가 됐습니다. 그래서 공업 지역이 많이 발달했어요. 자, 그 옆에 이번엔 러시아를 볼게요. 러시아는 세계에서 영토가 가장 넓은 나라고요. 위도가 높아서 냉대 기후입니다. 그래서 겨울이 길어요. 동부는 주로 고원과 산악지대고 서부 쪽에는 평원이 넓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인구가 서남부 지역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풍부한 천연자원이 있어요. 석유나 가스 등의 풍부한 천연자원이 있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산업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자, 아시아와 유럽을 구분하는 우랄 산맥이 여기 있고요. 그래서 이 모스크바 이쪽은 동유럽에서 굉장히 가까워서 유럽과 교류가 활발합니다. 보면 알겠지만 색깔이 좀 다른 표시 있죠. 높은 지역이라는 거예요. 산이 많아서 사람이 살기가 어렵고 평원, 이 모스크바 쪽 서쪽에 사람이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 보면 이 천연가스, 네, 천연가스 수출을 하고 있고요. 천연가스 배관을 통해서 다른 나라로 천연가스를 보내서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추운 나라죠. 오이마콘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세계 났네 16시간 중에서. 잔다. 오늘 자면 되겠다 여기서. 또 이런 건물 말고는. 야, 뭐 간판 이런 것도 하나도 없네. 춥다 춥기는. 어우. 만만하게 볼 게 아니었어.
영하 30도가 그나마 좀 따뜻한 거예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담고 있네요. 네, 지금 뭐 이렇게 아주 추운 지역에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중국, 일본, 러시아의 모습에 대해서 좀 봤어요. 봤는데 이웃나라의 인구 분포도를 한번 살펴보고 인구가 밀집한 지역의 특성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인구 밀도가 제일 높은 지역일수록 붉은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아까 상하이에 2,500만 명이 살고 있다 했죠. 자, 보면 이쪽에 굉장히 많은 인구들이 모여 살고 있어요. 한국은 뭐 끽해봐야 이 인천이랑 서울 이쪽 경기도 쪽에 많은 인구들이 모여 있는데 중국은 그만큼의 밀집도가 우리나라만큼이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자, 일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있고, 러시아는 이쪽은 잘 사람이 안 살고 아까 말했던 서쪽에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지요.
자, 일본의 수도 도쿄, 러시아의 수도 모스크바, 중국의 수도 베이징을 봤어요. 자, 인구가 많은 지역의 지형 특징이 어떻습니까? 주로 평평한 평야를 나타내죠. 평야. 평야 지역이 많다. 또 뭐가 있을까요? 평야 지역이 많다 이외에 또 뭐가 있을까요? 해안가나 혹은 큰 강이 있습니다. 자, 2번 이웃나라의 기후를 살펴보며 인구가 많은 지역의 기후 특징 어떻습니까? 중일은 온대기후, 그리고 러시아는 따뜻한데, 비교적 따뜻한데 한대보다는 냉대기후. 냉대기후에 사람들이 냉대기후나 또 건조기후, 이곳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살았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인구가 밀집한 지역의 자연환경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연관지어서 이야기해 봅시다. 일단 사람들이 살기 편한 곳이에요. 어떻습니까? 따뜻하고 평평한 곳. 그리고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보면은 일단 사람들이 많아요. 사람들이 많아서 대도시 산업이 발달했다. 자, 사람들이 밀집한 지역에서 가까운 나라와 교류가 활발할 것이다. 사람들이 밀집한 에서 가까운 나라와 교류가 활발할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63조까지 같이 정리해봤고요. 더 많은 내용들은 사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직접 가서 보면 참 좋을 텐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썼었던 구글 어스라는 서비스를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인터넷 창을 켜서 여기서 구글 어스라고 한번 쳐보세요. 구글 어스라고 치면 내용이 나오고 여기에 들어가서 내가 가고 싶은 중국, 일본, 러시아의 도시를 한번 쳐봅니다. 러시아의 도시, 일본의 도시, 중국의 도시를 쳐서 그 도시로 갈 수 있죠. 상하이 한번 가볼까요? 상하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상하이, 중국의 도시가 이렇게 나와 있죠. 상하이가 여기에 있네요. 여기서 사람 표시를 누르고 이제 눌러보면 그 내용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상하이시의 사람들의 모습, 어떻게 사는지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여러 이웃 나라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마스크를 쓰지 않은 거 보니까 이거는 이제 2020년 이전에 찍은 사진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의 이상으로 마무리를 할 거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사회 수업에 대한 내용을 빨리 받아보고 싶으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